내가 이 공을 치려고 하니까 비껴서는 절대 맞힐 수가 없죠. 아무리 얇게 맞춰도 분리각으로 맞힐 수 없죠. 그러면 이 공을 밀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밀어치기라고 그러죠. 그럼 밀어치기 이론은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? 덮어놓고 밀다가 보면 이리 똑바로도 갈 수 있고 좌로도 빠지고 우로도 빠질 수 있죠. 두께 잘못 때리면. 그때 이제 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이 수구로부터 이 제일 적구 일직선을 바라보는 점이 있죠. 또 제이 적구로부터 이 제이, 제이 적구로부터 제일 적구로 바라보는 지점이 있죠. 그래서 내가 겨냥할 때 이, 이 수구로 이 중간 지점, 내가 수직선하고 제이적과 중간 지점, 중간 지점에 교차되는 지점이 이 지점이 있습니다. 그러면 내가 이 점을 보고 상단을 치고 치면은 이 각으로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 겨냥하는 방법이죠. 그러니까 끌어치기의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실제로 시연하는 장면 보시죠. 네, 그러면은 지금 그림하고 똑같죠? 아무리 얇게 벗겨도 분리각으로 맞출 수 없으니까 밀고 간다. 그러면 이 선, 이 선 중간 지점을 보고 상단을 치고 민다. 그럼 맞는다고 그랬죠? 겨냥이 됐어요. 자, 상단을 치고 부드럽게 쳐도 맞을 수가 있는 것이죠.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이 공을 맞춰서 아무리 얇게 펴서 칠 수도 없고 천상 쿠션밖에 칠 수 없는 것인데 이거를 밀어서 맞춰보겠습니다. 그럼 이 공을 밀어서 내 공이 이 선을 그리고 내려가면 저걸 맞출 수 있죠. 그래서 이미 겨냥은 저는 이제 끝났죠. 중간 지점 거의 정면을 밀듯이 해야 되겠어요. 각이 조금밖에 별을 벌이지 않았기 때문에. 자, 정면을 바라보고 상단을 치고, 이랬을 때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것은 아까 당점을 칠 때 항상 이렇게만 잡지 말고 상단을 치려면 손가락을 이렇게 모아서 브릿지를 높여줘야 같이 이것도 수구도 상단을 칠 수가 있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중을 때릴 때는 브릿지를 조금 낮춰주고 하단을 때릴 때는 브릿지를 더 펴주면은 상중하를 수평으로 정확하게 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브릿지를 이렇게 했던 거를 조금 올리죠. 올려서 상단을 치고 샷을 하죠. 예, 이렇게 해서 아주 멀지만은 쉽게 쿠션을 이용해서 칠 수가 있는 것이죠.